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행복입니다. 이제부터는 행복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. 행복은 자신의 마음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괴로움에서 자유롭고 삶을 사랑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. 현재의 삶을 감사하면서 좋은 기억을 한가득 담아 평소보다 조금 더 즐겁게 살아봅시다. 작은 것에도 더욱 감사하며 봄에는 봄을, 가을에는 가을을 즐기며 살아가면 행복은 마음속으로 스며들 것입니다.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과 사랑입니다. 가족이 믿음과 사랑으로 모여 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행복한 존재가 됩니다. 우리의 인생은 선택으로 결정됩니다. 진정한 행복을 찾고자 한다면 자신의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한지를 잘 생각하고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행동해 봅시다. 작은 것이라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항상 행복을 찾으며 살아가자.